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은 살인마로 all kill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저는 무조건 생존자 한 명을 빠르게 없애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생존자가 4명에서 3명이 된다면 1명 차이로 인해 발전기 속도가 느려지고 나머지 생존자들의 위치를 쉽게 파악할 수 있으며 3명일 때 1명을 빈사 상태로 만들기만 해도 게임은 끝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생존자가 3명이 남았을 때 다른 1명이 빈사 상태가 되어서 갈고리에 걸려 있으면 잠식이 되거나 죽기 전에 다른 생존자가 와서 교환을 해줘야 합니다. 교환을 해주면 살린 생존자는 도망을 가야 하고 교환을 해준 생존자는 갈고리에 걸려 있어야 하는데요. 그러면 전 도망친 생존자를 쫓고 있을 때 다른 생존자가 갈고리에 걸린 생존자를 살리게 된다면 발전기는 아무도 안 잡고 있는 상태가 돼서 발전기가 돌아가지도 않으며 생존자들의 위치는 전부 알 수 있게 돼버리기 때문입니다. 이 상황이 계속 지속이 된다면 생존자는 탈출을 할 수가 없어지게 되죠. 그래서 전 살인마 수리를 정할 때 대인전이 얼마나 좋은지에 따라 결정을 합니다. 생존자를 빈사 상태로 만들어야 뭘 하든 말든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살인마들은 캠핑과 tunneling을 어떻게든 해서 한 명을 없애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생존자를 없애는 과정은 어떻게 되는지 알고 계신가요? 역시 저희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똑똑 지니어스 분들이시군요. 위에서 말했던 대로 생존자를 빈사 상태로 만들고 들쳐 업어서 갈고리에 걸어야 합니다. 근데 갈고리에 걸지 않고 생존자를 없앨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여기까지 들었을 때 드는 생각이 혹시라도 곡물에 있는 직결 처형이라고 생각하셨다면 살짝 아쉬운 느낌이 듭니다. 카레를 먹는데 안에 고기가 없는 느낌이죠. 왜냐면 곡물에 있는 직결 처형은 갈고리에 총 2번을 건 후 마지막 갈고리 상태일 때만 직결 처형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아주 머나먼 호랑이가 담배 피던 시절에는 빈사 상태로 만들자마자 할 수 있긴 했습니다만 지금은 호랑이도 담배 끊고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는 시절까지 왔기 때문에 새로운 살인마들도 많이 나왔죠. 물론 오늘 보여드릴 살인마는 나온 지 2년 정도 되었지만 제가 군대에 있던 시절에 나왔기 때문에 저한테는 신살인마였습니다. 바로 사다코죠. 사다코 아닙니다. 사다코의 능력은 켜져 있는 TV로 순간이동을 할 수 있는데요. 순간이동을 할 때 켜져 있는 TV 주변에 생존자가 있으면 그 생존자는 스택이 쌓입니다. 총 7stack까지 쌓게 된다면 갈고리에 한 번도 안 걸었어도 빈사 상태 생존자를 즉시 직결 처형을 할 수 있는 정말 사기적인 살인마라고 할 수 있죠. 라고 생각을 하셨다면 굉장히 큰 착각이십니다. 7stack을 쌓기가 매우 어려울 뿐더러 만약에 쌓더라도 대인전 능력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빈사 상태로 만들기가 매우 힘들기 때문이죠. 하지만 저는 이런 캐릭터를 좋아하지는 않아도 굉장히 즐겨합니다. 실전 게임에 들어가기 앞서서 이번에 사용한 사다코의 기술을 설명드리자면 주술 파멸, 주술 불멸, 주술 사냥의 전율, 악독한 도살자입니다. 실전 게임에서 계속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하필 북극장 있네.
사다코는 생존자를 갈고리에 걸었을 때 이득을 보는 기술들보다는 생존자가 정비를 하고 있을 때 이득을 보는 기술이 좋은데요.
그래도 가자. 괜찮아.
정비를 하는 건 생존자가 회복을 하고 있는 등의 행동을 말합니다.
괜찮아. 저 하나 개멀다.
사다코는 한 명을 계속 쫓는 건 정말 안 좋은 행동이며 순간이동을 계속 타면서 생존자를 타격을 하여 악독한 도살자로 회복 속도를 늦어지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회복을 한다는 건 발전기를 안 잡는다는 소리랑 똑같은데요.
돼요.
발전기를 안 잡고 있는다면 파멸 기술로 발전기 진행 속도가 깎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기술 세팅을 하였습니다.
한마디로 사다코는 한 명을 쫓으면서 tunneling을 하는 것보단 난전을 자주 하여 모든 생존자들을 한 번씩 쫓는 게 좋습니다. 사다코의 최고 고점은 갈고리에 걸지 않고 직결 처형을 하는 게 가장 좋은데 그렇게 하려면 스택을 정말 잘 쌓아야겠죠. 사다코는 계속해서 생존자 위치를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생존자가 있을 만한 곳에 순간이동을 하면서 스택을 쌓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주
지금도 생존자를 한 대만 쳐놓고 다른 곳으로 순간이동을 하고 있죠. 생존자가 스택이 쌓이는지 아는 방법은 왼쪽 아이콘에 하얀색이 잠시 올라오는데 그럴 때 1stack씩 쌓이고 있는 겁니다.
2stack
이번에도 다른 생존자가 보였기 때문에 스택을 쌓기 위해서 바로 순간이동을 타줍니다.
3. 얘도 2stack이고.
방금 생존자가 사용한 이 판자는 굉장히 좋은 판자인데 한 대를 때리면서 판자를 사용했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이득이 됩니다.
나이스.
지금도 한 대를 쳐놓고 생존자가 발전기를 돌릴 만한 곳으로 순간이동을 탑니다.
요거 쌓였고. 아, 아깝다.
사다코처럼 뚜벅이 살인마는 눈속임 기술이 없다면 착짐은 정말 힘들기 때문에 빠르게 걸러주시는 게 좋습니다.
일로 안 갔네요. 까비.
사다코는 특히 저런 곳에서 시간을 사용하면 더욱 안됩니다. 생존자를 잡는 이유로 순간이동을 타는 것보다 스택을 쌓으려고 순간이동을 타는 겁니다.
여기 타서 스택 세워주고.
근데 초반에 판자가 빠진 곳으로 가졌기 때문에 금방 잡을 수 있어서 쫓아주었습니다. 근데 균형 잡힌 착지는 생각도 못했네요.
까비! 앞으로 가면은 조금 더 가면
생존자가 켜져 있는 TV 쪽으로 갈 때 또 스택을 쌓아줍니다.
스택 쌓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모든 생존자가 회복을 안하고 있는데요. 만약 스택 관리를 하고 있다면 발전기가 안 돌아가고 발전기를 돌리고 있다면 스택 관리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계속. 여기 까마귀
7stack을 다 쌓게 되면 살인마 본능이 일어나고 아이콘에서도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쌓여버렸네.
스택 관리를 전혀 안 했나 보네요. 사다코가 투영 상태가 되면 생존자를 뚫고 지나가기 때문에 커버는 의미가 없어지죠. 생존자 입장에선 금방 누울 수밖에 없는 구간으로 와버렸기 때문에 캐비넷에 들어가서 꺼내는 시간, 다시 눕히는 시간을 끌어주는 건 정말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사람을 잡는 것보다 게이지를 쌓는 게
사발전기에 한 명을 보내서 굉장히 좋네요.
훨씬 중요합니다. 링을 할 때는. 야, 아마 이거 부시고 있을 수도 있어.
그리고 투영 상태가 되었을 때는 판자도 안 맞기 때문에 판자 구간에서의 심리전은 사다코가 압도적으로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여기? 오케이. 야, 한번 잡자.
테이프 가지고 있어서
부상 상태에서 회복을 안 했기 때문에 바로 잡을 수 있죠.
링 그립이라는 애드온을 사용하면 테이프를 가지고 있는 생존자를 갈고리에 걸면 모든 생존자가 성구가 쌓입니다.
사다코를 하더라도 생존자를 갈고리에 거는 것이 절대 나쁜 건 아닙니다. 만약 갈고리에 걸기 전에 스택이 있었다면 최대 3stack까지 고정이 되기 때문이죠.
왜 안 쌓이지?
방금 전에 링그림 얘기가 나왔는데 저는 지금 사용을 안 했습니다. 그냥 헛소리를 했네요.
안 쌓였으니까 저기도 없는 거고.
지금 생존자를 찾을 때 사용한 애드온 얘기를 하자면 초록색의 피투성이 손톱 애드온은 순간이동 후 이동속도가 대폭 빨라지며 똥드온의 비디오 테이프 4번 애드온은 스택 쌓이는 거리가 조금 증가하는 애드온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 정말 다행히도 저리로 던졌네요.
다행히도 파멸이 안 부셔졌네요. 사실 부셔졌어도 4발전기에서 한 명을 직처를 했기 때문에 게임은 이미 넘어간 상태라 상관없었습니다.
여기도 하나 있는 것 같아. 와, 이게 안 쌓였어? 이거 쌓일만 하지 않았나 방금? 아니 근데 잠깐 이렇게 야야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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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생각해보니까 지금 앞으로 먹어야지
이때 제 기억상 살인마 랭크를 올리고 있어서 생존자들을 한번 봐줬네요.
피할 생각을 하고 있어. 얘는 일로 튀었는데? 베스트? 여기? 이거? 최소 3. 살려라 제발. 나이스.
생존자들의 위치를 대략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순간이동을 사용할 때마다 생존자를 만나고 있습니다.
일로 가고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그냥 생각 없이 순간이동을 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저는 처음부터 순간이동을 할 때 생존자들이 얼마나 스택이 쌓였는지 확인하면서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응, 안돼. 4stack. 저기로 가야 돼요.
근데 제프가 풀 스택이 될 줄은 몰랐네요. 정말 아쉽게 한 틱 차이로 생존자가 TV를 꺼서 못 탔습니다.
아, 까비.
애드온 때문에 TV를 타고 나서 이동속도가 엄청 빠릅니다. 근데 생존자도 죽기 살기를 굉장히 잘 사용했네요.
자, 여기서 했으면 로우
아마 제프는 매그가 어그로라고 생각해서 본인 스택을 없애기 바빴는지 제 위치를 몰랐던 상황인 것 같습니다.
보내주고.
인내 상태가 풀린 건 생존자가 움직이지 않았다는 증거라서 쉽게 위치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힐을 풀었네. 여기서 푼 거 아니에요? 그거? 까비. 링은 항상 난 킬러의 최고점을 봐야 된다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어서 잡았죠.
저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혹시 보고 싶은 컨셉이나 살인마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 오늘도 식사 꼭 챙겨드세요.
괜찮아. 애들이 게이지 관리 신경, 이런 미친 쓰레기 같은 게임.